자, 임시점검을 여섯 시간 가까이 하는 이유가 어, 단지 환불런 때문에 그런 걸까 하고 지금 사람들이 의견이 분분한데, 일단 공지사항 올라온 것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이월 구일 이용권 환불을 통한 abusing이 발생하였고, abusing의 현황 파악과 조사, 그리고 관련 제재, 이후 대책 마련을 준비하는데 오랜 시간이 소요되어 부득이하게 임시점검 시간이 길어졌다고 합니다. 자, 리미티드 구십 일 이용권 구매 후 환불을 반복적으로 악용한 계정 및 아이템에 대한 조치를, 반복적인 환불로 인해 생산된 갑옷 마법 주문서는 일 차 회수가 완료되었고 어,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회수 작업을 진행할 거라고 합니다. 자, 제재 기준 나와 있습니다. 동일 명의로 반복적으로 환불을 진행한 모든 계정, 특정 아이피에서 반복적으로 환불을 진행한 모든 계정, 제재 내용, 영구 제재입니다. 어, 제가 이전의 영상들에서도 자주 언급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형님들이 예전에 리니지를 즐겼을 때는 이렇게 운영 정책이라던가 그런 게임법들이 좀 중구난방이던 시절이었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그런 버그나 좀 게임사의 허점을 이용하는 게 그런 게 어느 정도 통용이 되었었습니다만, 지금 현재는 어, 절대 하시면 안 된다고, 제가 그 게임사의 운영 정책은 남한테 피해를 끼치거나 어, 시장 경제를 파괴하거나 컨텐츠 소모를 앞당기거나 하는 것들은 혹여 본인이 발견을 했더라도 절대 그런 짓 하지 마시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 어, 이후에도 똑같아요, 형님들. 어, 그런 거 본인이 발견했다고 신나서 하지 마시고 안 하시고 어, 팝콘 뜯으면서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면으로 떠오른 여튼 내용들은 요게 맞는데 실질적인 이유는 그 픽시의 깃털에 있었다고 어, 제보가 쏟아지는 상황입니다. 담백하게 설명을 드려보면 그 피씨방 이벤트 중에 어, 요 이벤트 큐알 인증코드 있잖아요. 요거 인증코드를 입력을 하면 이게 인증란이 총 두 개가 있는데요. 여기서 두 개를 다 입력을 하면 픽시의 깃털 이십 개, 이십 개씩 총 사십 개를 가지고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씨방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젤 가격이 팔십 개예요. 픽시의 깃털 팔십 개인데, 근데 요거를 저희가 정상적으로 얻으려면 하루에 최대 획득량이 삼십 개거든요. 그러면 삼십 개, 다음날 삼십 개, 그리고 다음날 이십 개. 그래야지만 이제 팔십 개가 돼서 이틀 하고도 어, 조금을 더 해야지 나오는 그런 사이클이었단 말이죠. 근데 이 이벤트 큐알 코드 때문에 어, 다음날 바로 나오는 거예요, 젤이. 그래서 수많은 작업장 캐릭터들이 마을에 서 있었던 거고, 어, 서 있어가지고 큐알 코드 받아가지고 하루 채우고 그 다음날 바로 젤을 팔 수가 있었으니까요. 근데 또 궁금한 게 이거는 엔씨가 이걸 당연히 다 계산을 하고 낸 거잖아요. 어, 뭔가 목표하는 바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건 제재 내용이 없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요거에 대한 제재가 그 이전 공지사항에 올라왔던 어, 기존 만들 수 있는 캐릭터 삼십 개에서 열 개까지로 줄인 게 요게 그나마 좀 얘네들이 제재를 한 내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거 얘기하는 와중에 이제 업데이트가 완료가 됐는데요. 아, 이거 게임 실행 버튼을 누르기가 이렇게 찝찝하냐. 어, 일단 라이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